예, 반갑습니다. 예, 도선철학관입니다. 자, 오늘부터 또 어, 본격적으로 어, 분석을 들어가야 되겠죠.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가 그렇게 좋지가 못하네요. 어, 조금 흐린 데도 있고 또 비가 오는 데도 있고, 여기 울산은 뭐 비는 많이 오지는 않았지만 약간 어, 뿌리는 정도로만 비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 각 지역은 비가 뭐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저기 마와르 태풍, 마와르입니까? 그냥 막 와라 이 말인가? 아, 마와라 어, 태풍이 지금 어, 괌을 지나서 지금 대만쯤 와가지고 일본으로 꺾었답니다. 일본 쪽으로 방향을 틀었답니다. 우리나라에는 어, 태풍이 올 가능성은 전혀 없다 그래요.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약간의 영향은 있겠지만은 그 태풍이 우리나라에는 오지 않는다니까 아, 다행입니다. 아무튼 뭐 태풍이 오지 않는다니까 어, 천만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어, 뭐, 뭐 일본도 뭐 그냥 어, 한쪽으로 어, 직접적인 피해는 안 가기를 바래야 되겠죠. 예, 직접적인 피해는 왜, 왜 그러냐? 그 우리 동포들이 살죠. 우리 동포들이 일본에 많이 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동포들을 위해서라도 어, 태풍은 일본으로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첫 시간, 예, 오늘 첫 시간, 예, 자동 분석, 어, 보이죠? 예, 자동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자, 자동 분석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일단 자동 분석을 하기 전에, 자, 요거부터 참고를 해야 되겠네요. 이십 번부터 삼십 번까지, 예, 이십일 번부터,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이 구간에서는 한 개 아니면 두 개, 한 개 내지는 두 개 필출입니다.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는 한 개 내지 두 개는 필출입니다. 그리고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그 구간에서도 한 개, 한 개 또는 두 개, 한 개 내지 두 개는 반드시 필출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 구간에서는 반드시 한 개 이상, 어, 한 개 이상, 어, 보시고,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에서도 역시 한 개 이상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중요한 구간 이십 번 구간, 이십 번대 구간과 사십 번대 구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간단하니까 사십 번대 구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대 구간. 자, 여기에 사십일 번과 사십사 번이 지금 나와 있죠. 사십일 번과 사십사 번. 사십사 번은 지금 현재 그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보너스 번호로 나왔고, 어, 사십 번, 아, 사십삼 번, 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이 구간이, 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이 구간은 지금 현재 사 주째, 예, 사 주째 출현 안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사십사 번이 그대로 이월이 될 가능성, 예, 사십사 번이 이월이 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 사십일, 사십이 이 구간은 지금 칠 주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 사십일, 사십이 요 구간이 지금 현재 요 구간은 지금 칠 주째 안 나오고 요 구간은 사 주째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사십사 번과 사십일 번 이 두 개 번호를 비교를 했을 때, 이 두 개를 번호를 비교했을 때 사십사 번보다는 사십일 번이 나올 가능성이 아무래도 좀 높겠죠. 예, 사십일 번, 사십사 번보다는 사십일 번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십 번 구간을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이십 번 구간에서는 이월 번호가 이십이 번 있고 이십팔 번이 있습니다. 지금 이십 번대에서는 번호가 이십이 번과 이십팔 번 단 두 개뿐이죠. 예, 출연했던 번호, 당번이 단 두 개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십이 번의 이웃수, 이십이 번의 이웃수, 이십일 번하고 이십삼 번이죠. 없어요. 이십일 번하고 이십삼 번이 없어요. 그러면 이십팔 번의 이웃수, 이십팔 번의 이웃수 없어요. 이십구 번하고 이십칠 번인데, 어, 여기 있네요. 이십칠 번. 자, 이십팔 번의 이웃수 이십칠 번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없는 번호가 이십칠 번은 여기 지금 나와 있고 이십구 번이 안 나와 있죠. 어, 이십구 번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십칠 번보다는, 이십칠 번보다는 이십팔 번의 이웃수 이십구 번, 이십칠 번은 여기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십구 번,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지 않는 번호 이십구 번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겠죠. 어, 이십구 번이. 그리고 여기서는 이십일 번과 이십삼 번이 없어요. 이십이 번의 이웃수. 그래서 여기서 볼 때는 이웃수로서 이십삼 번, 그리고 이십일 번 두 개 중에서 이십일 번과 이십삼 번 두 개 중에서는 이십삼 번, 이십삼 번과 이십구 번, 이십팔 번의 이웃수 이십구 번과 이십이 번의 이웃수 이십삼 번, 이게 아무래도 출연이 가능한 번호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십육 번이 맥을 잡는 번호죠. 이십육 번이 맥을 잡는 번호입니다. 이십구 번을, 이십구 번을 이십팔 번의 이웃수 대신해서 이십육 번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십구 번 대신에 이십육 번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의 이웃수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대신에 이십육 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번 단위에서는, 이십 번 단위에서는 이십삼 번과 이십육 번과 이십구 번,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이십육 번 이 세 가지, 이십, 이십삼, 이십육, 이십구 이 세 가지, 세 번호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아무튼, 예, 이십 번 대에서는 한 개 또는 두 개, 한 개는 기본으로 갖고 가야 되고 필출이니까, 필출이니까 하나는 무조건 갖고 가야 됩니다. 두 개는 옵션으로, 한 개들을 갖고 갈 때는 두 개는 옵션으로 챙겨가야 되고, 그래서 이십 번 대에서는 반드시 한 개는 꼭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십삼 번과 이십구 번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이 두 개 중에서 이십구 번과 이십삼 번 두 개 중에서 하나는 반드시 갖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십육 번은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 아니면은 이십삼 번, 이십육, 이십구 번, 이십삼 번과 이십구 번 두 개 다 같이 갖고 갈 것인지, 예. 이십삼 번과 이십구 번을 두 개를 다 같이 갖고 갈 것인지, 아니면 이십육 번만 갖고 갈 것인지. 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또 주목해야 할 것이, 참고를 해야 할 것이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이 세 개 번호가 지금 현재 육 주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칠, 예, 삼십팔, 삼십구 여기 지금 육 주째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삼십팔 번이 지금 빠져가 있죠. 삼십칠, 삼십팔이 빠졌어요. 그러면은 삼십팔 번을 조금 관심을 한번 가져보면 되겠죠. 삼십팔 번을 관심을 가져보고, 만약에 삼십팔 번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삼십팔 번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삼십구 번이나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이나 삼십구 번, 삼십팔 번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이, 아무튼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그 세 개 번호 중에서는 하나만, 예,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그 세 개 중에서는 번호를 하나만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또 관심을 가져야 할 번호가 십삼, 십사, 십오 번입니다. 이 세 개 번호입니다. 십삼, 십사, 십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십삼, 십사, 십오 요 구간이 지금 현재 십이 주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십이 주째 안 나오고 있는 게 십삼 번 두 개가 있고 십사 번, 십오 번. 어, 십오 번도 여기 지금 두 개가 있죠. 어, 십오 번 여기도 두 개가 있고 십사 번이 지금 하나가 있습니다. 자, 십사 번이 하나, 십삼 번이 두 개, 십오 번이 두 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볼 때는 가장 유력하게 볼 수 있는 번호는 십오 번이에요. 가장 유력한 번호는 십오 번. 십오 번이 가장 유력하고 그 다음에는 십삼 번 그리고 십사 번. 십오 번을 일 순위로 본다면은 십삼 번은 이 순위, 십사 번은 삼 순위. 십삼, 십사, 십오 이 세 개 번호 중에서는 반드시 반드시 이 세 개 번호 중에서는 하나가 나와요. 하나가 나오는데 가장 유력한 거는 십오 번, 두 번째로는 십삼 번입니다. 십 번의 주변의 수죠. 십, 십삼 번은 십 번의 주변의 수, 십오 번은 십팔 번의 주변의 수, 십팔 번의 주변의 수, 십 번의 주변의 수. 그래서 십오 번이 가장 유력한 일 순위, 십삼 번은 이 순위, 그리고 십사 번은 삼 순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 번 단위, 아, 이십 번 단위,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이십육 번 이 세 가지 삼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예, 그래서 삼십팔이 없으니까 혹시 삼십팔을 조금 참고해 보시고 삼십팔이 안 나오겠다 싶으면은 삼십칠 번이나 삼십구 번, 예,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이 세 개 수 중에서 하나를 보시고 사십일 번은, 사십일 번은 지금 칠 주째 출연 안 되고 있는 구간이니까 이 사십일 번 참고하시고요. 사십사 번은 현재 사 주째 출연이 안 되고 있는 장기 미출 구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십삼, 십사, 십오 번 일 순위, 십삼 번 이 순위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단번대에서는, 예, 단번대에서는 이 삼 번, 예, 삼 번, 그리고 칠 번은 지금 세 개가 있죠. 칠 번은 관심수인데 지금 여기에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제외수.
칠 번은 세 개가 나와 있는 관계로 제외수, 그리고 삼 번을 조금 관심수로 가져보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한 번 더 분석을 해보면은 십오 번, 십삼 번, 십사 번 이 세 개 중에서는 십오 번을 일 순위, 십삼 번은 이 순위, 십사 번은 삼 순위고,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이십육 번, 이 이십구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이 삼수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그리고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삼십팔 번, 예, 삼십팔 번이 현재 없으니까 삼십칠 번이나 삼십구 번 중에서 요 두 개 중에서 하나, 그리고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중에서 사십일 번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보너스 번호인 이 사십사 번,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 주째 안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 보험수로서, 보험수로서 사십사 번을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동 분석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여기에서 번호를 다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예. 자동을 한 장을 사면은, 예, 자동을 한 장 사면은, 사면은 거기에서 꼭 번호 세 개, 네 개는 들어 있습니다. 세 개, 네 개는 들어 있으니까 그 번호를 잘 잡으셔야 되는 거죠. 거기에서 일 등을 하겠다. 뭐 자동에서 일 등이 나오기는 많이 나오죠. 자동에서 일 등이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은 보편적으로는, 예, 보편적으로는, 어, 당번이 자동에서는 많이 나오면은 흩어져서, 지그자그로 흩어져서 한 다섯 개, 지그자그로 흩어져서 한 다섯 개, 보편적으로 놓을 때는 세 개 아니면 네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자동에서는 번호를 너무 많이 보시는 것은 오히려 좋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튼, 어, 또 잠시 있다가, 어, 삼 주기 오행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예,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